자, 일단은 어느 정도 충분한 횡보를 거쳤다고 생각은 드는데, 여기서 이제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이제 못 가면 이제 조정이 또 따릅니다. 얘도 지금 변곡점 구간이기 때문에 아, 마음 같아서는 그냥 빠져나오고 싶네. 근데 좋아요. 지금 좋은데 여기서 쳐야 되는데 안 그러면 또 조정이야. 또 한참 또 장 막판까지 또 여기에 또 끌려갈 수가 있다고. 그런 걸 알아야 돼요. 그런 거를. 이렇게 얘기하니까 엄청 고수 같죠? <laughs> 아, 참. 엄청 아는, 잘난 체 하는 것 같고. 아, 여기서 이제 여기서 들어와 줘야 되는데 한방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거 여기 만주하고 이만주 요거만 뚫어주면은 예, 충분히 가능한데 자리는 좋은 자리고. 아, 아, 배가 이제 슬슬 고파지려고 그러네.
아, 이것도, 아씨, 자, 문배 들어왔죠? 예. 그쵸? 예, 이렇게, 이렇게 지금 들어옵니다. 예, 그쵸? 근데 또 지금 왜 팔았냐? 아, 또 분명히 조정이 한번 이런 거를 아셔야 돼요. 뭐 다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지금 대웅하고, 대웅하고, 아시아나, 아시아나 디티. 자, 대웅이 먼저 갑니다. 그쵸? 자, 그렇죠. 예. 대웅이 먼저 움직이고, 예. 자, 여기서, 그렇죠. 예. 아, 손절을, 익절을 잘 못해서 지금, 아, 씨. 아, 죄송합니다. 욕을 해가지고 제가, 아, 아, 익절을 왜 이렇게 못하냐. 아, 또라이 새끼, 또라이야, 또라이. 한 번 더, 어, 갈 때는, 아, 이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거를, 아, 또 진짜. 두 개를 동시에 갖고 있다 보니까, 그쵸? 아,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일단 아시아나는 정리를 했고요. 예, 아, 정리하자마자 또 계급등을 하죠. 예. 역시, 예. 주식을 참 못합니다. 예, 참 못해요. 하, 어쩔 수 없고.
종목을 잘 본 거에 만족을 하면서, 그쵸? 지금 나머지 삼백만 원 남았네. 보면서, 자, 일단 양전환 했습니다. 양전환 했고요. 그냥, 아씨, 또 이렇게 놓쳐서 팔질 못해. 아, 저도 못 먹어요, 저는. 아, 너무 작나, 내가? 작아서 그래? 그렇게 안 가리는 스타일인데, 아, 이거 저도, 아, 진짜, 서운하다, 진짜. 아, 그냥 걸어놓은 데에서 얼마 되지도 않는 거 그냥. 지금, 아, 삼백만 원 갖고 있는 걸로 저기에 집중을 할 수가 없고, 일단 양전환을 했으니까, 그쵸? 자, 이제 한 몇 타임만 더 뛰면은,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아, 좋은 내용이네요. 네. 자, 아시아나 디티가 여기서 반응이 여기서 대량만 한번 들어와 준다면은 여기서 빠지면 안 되지. 장 막판이기 때문에 살짝 흔들릴 수가 있긴 있는데 여기서 빠지지 말고 한 번만 쳐주면은, 예, 상 갔어요. 예. 아, 여기서 갈 수가 있는데, 그렇지. 여기서 대량 거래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한 번만, 한 번만 쳐주면, 여기서 한 번만 쳐주면 삼만 삼천사백 원 이상까지 뽑아줄 수가 있거든요. 예. 여기서 그냥 가겠다는 의지를 한번 보여줬고, 예, 여기서, 예, 그렇죠. 이렇게 들어와 주면서 한번, 그렇지! 줄 때 먹어야지 뭐. 자, <clears throat> 오늘 매매한 종목하고, 예, 어, 어떻게 했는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오늘 마이너스로 시작했죠. 마이너스로 시작해서, 어, 오늘 목표 그냥 백만 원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목표 달성은 잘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예, 마지막에 매수한 그 보령제약, 보령제약. 어, 물론 좀 일찍 팔았지만은 이 종목을 왜 매수했냐. 그쵸? 예, 여기서 한번 들어섰죠. 한번 가려고 폼을 잡았는데 여기서 음봉이 떨어졌습니다. 그쵸? 음봉이 떨어졌는데 여기서 못 가면은, 여기서 이게 안 갈 놈이었으면 여기까지 빠졌어야 돼요. 예, 여기까지 빠지면서 밀렸어야 되거든. 아, 그러면서 이거, 아, 이 종목은 끝났구나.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다시 고점까지 끌어올려 줍니다. 그쵸? 예. 그 모양을 보고 다시 그 자리쯤 왔을 때 매수를 한 겁니다. 조금 뭐 다소 일찍 매수를 했지만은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해서 어, 뭐 좀 더 가져갔으면 좋은데 뭐 새가슴이어서 좀 일찍 팔았지만 어쨌든 그런 연유에 이유에서, 예, 저기 매수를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이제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경보제약 기가 막히죠. 예, 경보제약도 마찬가지예요. 뭐 매수를 하진 않았지만은, 아, 했다가 바로 팔았지만, 제가 파는 이유가 이 심리에서 이게 무너진 겁니다. 제가 심리에서 왜 빨리 해서 돈 벌어야 되는데 지금 막판까지 이걸로 장 막판까지 한 시간을 이쯤에서 매수를 했는데 허비할 수 없기, 여기서 매수를 했네요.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시간을 허비할 수 없어서 그냥 이 고점에서 이제 파는 거예요. 예. 자, 이거는 일봉을 보고 결정했어요. 일봉을 보고, 일봉에서 이 당시 때, 이 당시 때 이 전고점이죠. 전고점을 뚫어주려는 모양을 강력하게, 강력하게 하고 있었죠. 그래서 오늘 만약에 못 뚫어줘도 내일 이거는 갭만 뜨면 무조건 이 고점을 뚫어주겠다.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죠. 참 아쉽습니다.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쩌 뭐 이렇게 된 거 뭐, 그죠? 자, 어쨌든 요거 이렇고 또 뭐가 있었죠? 자, 뭐 이구, 이구산업, 구리, 구리도, 예, 이쯤에서 매수를 해서 이쯤에서, 그쵸? 여기서 더 빠져야 돼, 더 빠져줘야 되는데 여기서 지지하는 모습을 올리면서 지지하는 모습을 보고 이쯤에서 매수를 해서 바로 먹고 나왔습니다. 예. 바로 정확하게 이 부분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서 오, 가, 올라타기 바로 전에. <clears throat> 아, 오늘 목소리도 많이 꼬이고. 자, 문배철강, 문배철강도 마찬가지입니다. 문배철강도 어디서 산겨 이거?
어, 어디서 샀지? 잠깐만요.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쯤에서 여기서 더 빠졌어야 되는데 다시 올라타면서 여기서 지지의 모습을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를 했고요. 예. 뭐 딴 거 없습니다. 이제 뭐 중요한 거 없죠. 뭐 대웅, 대웅도 마찬가지예요. 대웅도 이건 삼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지잖아요. 여기서. 예, 지지가 되면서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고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예. 뭐 다른 거 뭐 볼 거 없어요. 이제 뭐 아시아나, 아시아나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서 더 빠져야 되는데 여기서 지지하면서 바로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여기서 사서, 어, 전고점에서 그냥 팔았는데 뭐 이렇게 많이 올랐었네요. 뭐 아쉽지만 뭐 제가 심리가 지금 그럴 심리가 아니에요. 예. 이거 뭐 잘, 이거, 어, 잘 나왔죠. 손절은 했지만 뭐 본전까지 왔었어요. 수익권까지도 왔었는데, 어, 잘 나왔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예. 내일은, 오늘 제가 좀 공부 좀 더 해가지고 내일, 아, 지금 목소리도 많이 쉬었어요. 목소리도 많이 쉬고 오늘 얘기하다가 왜 이렇게 침이 많이 나오는겨? 예? 침이 뭐, 막 엄청 나와. 뭐 물을 좀 먹던지 좀 어떻게 해야 되겠어. 어쨌든 오늘 고생하셨고, 오늘 아, 참 돈 많이 버셔가지고 다 다행, 다행입니다. 예. 아, 진짜 다 고수들만 있으신 것 같아. 정말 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예. 내일 저는 좀 공부 좀 해가지고 내일은 좀, 좀 더 이렇게 좀 정확한 매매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어요. 네, 방송은 조금 이따 끌게요.